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민쩌미?
우주에서 너만 보여, 내 눈에는 너만 보여. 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. 나 민쩌미 오늘 완전 개 될 뻔. 어떻게 된 거냐면. 아, 배고픈데 엄마 뭐 먹을 거 없어요?
어, 시리얼 사놨어. 장바구니 안에. 쩌미야, 어디 있는지 듣고 가는 거야? 원 녀석 어디 있는지 제대로 듣지도 않고.
아, 맛있겠다. 우유에 말아 먹으면 완전 꿀맛. 아, 맛이 왜 이래? 엄마, 시리얼도 사가나?
오늘 산 건데. 어, 쩌미 너 뭐하니? 응? 강아지 사료를 먹으면 어떡해?
강아지? 아, 강아지 사료였어! 아, 어떡해! 난 그냥 찬장에 있길래.
아휴, 그니까 쩌미야, 엄마 말 끝까지 듣고 가야지.
엄만 지금 그게 문제야. 엄마 딸이 강아지가 되게 생겼는데 나 이러다 포메라니안 되면 어떡하냐고!
이왕이면 시베리안 허스키는 어때?
응?
엄마! 왜 우리 강쥐?
<laughs> 우리 쩌미가 강아지상이긴 해. 아, 웃지 마. 나 진짜 강아지 될 뻔했다니까. 근데 더 황당한 건 아줌마 떡볶이 포장한 거 다 됐어요? 강쥐 될 뻔한 딸내미 불쌍하다고 떡볶이 쏘는 엄마 최고! 응, 하트 날려주고.
어, 저기 끝에서 두 번째 거 가져가면 돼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
어? 왜 안 가져갔지? 그럼 얜 떡볶이 말고 뭘 가져간 거야?
아! 이게 뭐야?
쓰레기! 어, 어. 네. 우리 애가 엉뚱한 걸 가져갔다고요? 와, 너무했다.
그러게, 비닐봉지가 있길래 들고 나온 거지 뭐. 응, 응? 이번 시간 뭐지? 아, 맞다, 리코더. 아, 쩌미야, 내가 네 리코더 사물함에서 꺼내서 가져갈게. 알았지? 아, 체리가 꺼내놨다고? 어, 이거구나. 음,
저기.
응?
내 건데.
뭐가 네 건데? 아, 이, 이게 왜 네 거야? 아, 체리가 분명 내 거 꺼내놨다 했는데. 쩌미야, 네 리코더 여기. 아, 꺼내서 네 책상에 둔 거 아니었어? 뭔 소리야? 사물함에서 꺼내간다 했잖아. 음, 끝까지 좀 듣지.
어떡하냐, 민쩌미. 나 이 닦은 지 삼 주 되는데 한 달 채우면 이가 얼마나 노래지는지 실험 중이거든. 어떠냐? 음.
음, 음, 아, 나도 내가 싫어 싫다고. 왜 남의 말을 못 알아듣는 거야?
쩌미쩌미 콜센터에 연결하시려면 점 이 점 이를 눌러주세요.
와! 점 이 점 이 쩌미 쩌미 콜센터! 쩌미 쩌미 고민 있죠? 쩌미 쩌미 신청 있죠? 눌러 눌러 쩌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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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센터. 여보세요?
네, 고객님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제가요, 귀가 이상한가 봐요.
네, 고객님, 진료 예약 잡아드렸습니다.
네?
다음 민쩌미 환자!
네?
어디가 어떻게 아파서 오셨나?
그게요.
코코코가 아파서 오셨나?
아, 아니요. 그 귀가.
겨?
아, 그게 아니라 귀가.
옳거니 겨가 아파서 오셨구만.
아, 아니라고요. 아, 귀. 아, 귀요, 귀.
살살 말해도 다 들려. 이럴 수가, 충격!
왜요? 많이 안 좋아요? 어? 무슨 글씨 같은데? 경청? 경청이 뭐지? 멍청이랑 비슷한 건가?
경청! 남의 말을 잘 듣는 게 경청이야. 기운내. 이거면 금방 고치니까. 어디 보자.
그걸 다 맞아야 되나요?
맞긴 뭘 맞아. 게임 한 판에.
게임이요?
지뢰를 피해 미로를 통과하라.
어, 재밌겠다. 시작!
오른쪽 세 번째 칸.
어, 나 제대로 갔는데.
이동 경로를 끝까지 들으세요. 오른쪽 세 번째 칸에서 위로 두 번째.
아, 경로가 또 있네.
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예!
왼쪽 두 번째 아래로 세 번째.
아싸, 이번엔 제대로. 얍얍얍! 어, 이번엔 제대로 한 것 같은데.
이동 경로를 끝까지 들으세요. 왼쪽 두 번째 아래로 세 번째 옆으로 한 칸.
어, 경로가 또 있었다고? 어.
쩌미쩌미 친구들의 사이다 폰.
나도 엄마 심부름할 때 맨날 제대로 안 들어가지고 다시 갔다 오는데.
경청이란 책 읽는 중이거든? 남의 말을 잘 들으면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된대. 친구 말을 끝까지 안 들어서 많이 싸웠나?
끝까지 듣는 연습을 해봐. 내가 하는 방법은 친구 말이 끝난 뒤에 일 초 뒤 얘기하는 거야. 이렇게.
통과! 끝까지 듣는 힘이 백 상승되었습니다.
아싸! 쩌미야, 나랑 편의점. 왜 그래, 무섭게? 나 지금 경청 중이거든. 말 말해. 아, 편의점 같이 가자고. 아, 나 지금 너 말 끝까지 들은 거 맞지? 어? 어, 그래, 잘했어, 잘했어. 그래서 편의점 갈 거야, 말 거야? 어? 나중에 오는 사람 있어, 예. <laughs> 같이 가!